한번 양옆 사람들에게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따라갑시다. 한번 인사해 주세요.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따라갑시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삭개오의 이야기입니다. 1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 지나가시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여리고 성에 머물러 계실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지나가신 것입니다. 이것을 지나가시다가 이 여리고라는 곳은 요단강 서편에 있는 지역입니다. Jordan Bank의 웨스트 쪽에 있는 곳입니다. 이곳을 통과하셔야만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이셨습니다. 며칠 후에 예루살렘에 가셔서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이제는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시는 그런 일을 위해서 가시는 길이셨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팔레스타인 같은 그 지역 땅은 메마른 땅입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이 여리고만 비옥한 땅이고 샘이 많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지나가기다가 쉬기를 좋아하는 지역입니다. 여러분 한번 무슨 영화나 무슨 TV에서 이런 사막 벌판에 하얀 모래가 있는 그 벌판에 팜 트리들이 세워져 있고 거기에 그 카펫이 쫙 깔려 있고 그 다음에 하얀 천막이 휘날리면서 그 안에서 차이 티를 마시는 그런 한 사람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그 사막 가운데서도 아주 쉼을 얻을 수 있는 샘이 있는 그런 곳이 바로 여리고입니다. 여러분 그 마크 앤토니라고 아실 겁니다. 마크 앤토니가 이집트의 클레오페트라와 사랑에 빠졌을 때 이 여리고 성의 일부분을 클레오페트라에게 선물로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마크 앤토니가 이 전쟁에서 실패하고 이제 이렇게 패배당하게 되자 이집트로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도저히 이제는 살 수 없는 것을 알고 자결을 하고 또 이것을 한 클레오페트라도 자기도 자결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리고 성에는 이제는 헤롯 대왕이 자기의 겨울 별장을 거기다 져놓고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헤롯 대왕도 좋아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이 지역을 오늘 예수님이 지나가셨습니다. 이 지역은 또 무역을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은 곳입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으로 통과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는 세리들이 많았습니다. Tax를 collect하는 사람들이.
커스텀을 받아서 일부는 로마 정부에 바치고 또 일부는 자기들이 남겨서 상업가들은 어려움을 당하지만 이 사람들은 로마 정부를 위해서 일한다고 하면서 자기들의 이익을 챙긴 그런 세리들이 많았습니다. 그때 당시에 죄인들, 창기들, 강도들과 똑같이 여긴 사람들이 바로 세리였습니다. 이 지역 당시 랍비들과 레위인들이 12,000명이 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지금 당시에. 근데 주후 70년 이 티도 장군, 이 베스페시안이라는 이런 군대로 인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된 이후에는 그 여리고가 쇠퇴하기 시작해서 나중에는 어떤 다른 무슨 바 코시바라는 무슨 그런 군대가 거기서 이렇게 막기 위해서 한 몇백 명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하여튼 이런 지역을 바로 우리가 여리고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무리들, 군중들이 환호하며 예수님을 맞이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제자들과 무리들의 다른 점을 누가복음을 우리가 강의하면서 여러 번 제가 제자들이 되자고 말씀을 드린 것을 있기 때문에 오늘 그 제자와 무리에 대해서는 생략하겠지만 이 무리들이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것을 환호했을 것은 그들이 지치고 힘든 생활, 자기들의 모든 세금을 내야 되고 커스텀을 내야 돼서 힘든 지친 영혼들이 이 예수님이라는 분이 이 로마 이 압제 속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해방해 주실 분이라고 해서 예수님을 환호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울리지 않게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이것이 바로 삭개오입니다. 왜 어울리지 않습니까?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습니다. 세리 중에서도 세리를 맡은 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의 오늘 누가 저자는 세리장이며 또한 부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리장 그러면 벌써 이 사람은 부자예요. 그런데 세리장에 또한 부자라고 하는 것은 누가 저자는 이 삭개오를 긍정적으로 좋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쁘게 얘기하기 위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하기 위해서, 욕심이 많고 자기 이윤을 챙기고 남이 어떻게 되든 자기만 아는 손가락질 당하는 그런 아픔, 저 사람과 상종해서는 안 될 사람이다. 저 사람, 저희 아이들과 저 집 아이들과 놀게 하지 말아야 된다. 삭개오는 부자였으나 뭔가 그 마음에는 불안과 죄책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을 오늘 누가 저자는 우리에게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삭개오는 성공한 사람이에요. 겉으로 보기에는 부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 마음은 불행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성도는 심령의 즐거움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물질로 행복하고 우리는 물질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는 영혼이 있기 때문에, 영혼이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영혼의 만족함과 영혼의 즐거움이 있어야 우리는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상한 것은 이 삭개오가 3절에 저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고자 하되라는 요 미완료 과거형은 단순히 그냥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호기심 때문에 예수님을 한번 보자라고 한 것이 아니고 과거 때부터 지금까지 나는 예수님이라는 분을 누군지 한 번도 내가 직접 만나보지도 못하고 했지만은 계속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분에 대해서 소문은 들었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짧은 인생, 정말 눈 깜빡하면은 일주일이 지나가고 한 달이 지나가고 1년이 지나가는 이 짧은 인생 속에서 정말 우리가 매일같이 해야 될 일이 있다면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만 하던 예수님, 들었던 예수님을 오늘 내가 한번 보고 싶다, 내가 한번 만나고 싶다 라는 그런 우리의 소원이 우리 안에 간절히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는 신구약에 가득 찬 예언들이 주어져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예수님의 초림을 330번 말씀했어요. 재림에 대해서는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초림의 예언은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후손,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것이다. 예언대로 처녀의 몸에서 나오실 것이다. 예언대로 유다 베들레헴에서 나실 것이다. 예언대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실 것이다. 예언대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것이다. 다 이루어졌습니다. 신약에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몇백 번 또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데 318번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데 예수님 자신도 내가 다시 재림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천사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하실 것을 들었고 또 그 사역을 하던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재림하실 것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예언대로 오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을 삭개오는 보고자 했습니다. 평생 나는 돈, 돈, 어떻게 하면 내가 잘 살고 잘 성공해야 살겠다고 하는 그 삭개오. 어느 날 영적인 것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삭개오가 그럼 왜 보고 싶어 했을까요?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사람을 왜 예수님을 그날 보고 싶어 했을까요? 아마 소문에 예수님 만나면 인생이 변한대, 예수님 만나면 귀신도 쫓아내는 그 분이시래, 예수님 만나면 앉은뱅이도 일으키시고 지난주에 말씀드린 이 거지 바디매오, 소경 바디매오도 눈을 뜨고 예수님의 제자가 돼서 따랐대. 그래서 나도 그분이 한번 누구인지 만나보고 싶어서.
그런데 삭개오는 장애물이 있었습니다. 두 가지 있었는데 키가 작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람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키가 작으면 오히려 어린아이 같이 그냥 어른들 사이에 삐집고 들어가서 예수님 만나면 좋잖아요. 그런데 그의 직분이 뭐입니까? 세리장이에요. 세리장이면 적어도 오늘 시세로 이야기하면 이탈리아에서 나온 양복을 아마 입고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구두도 뭐 그거 무슨 무슨 이름이에요, 그거. 그러니 무릎 꿇고 삐지고 사람 사이에 체면이 찍어 들어가겠습니까? 주님 만나는 거 쉬운 거 아닙니다. 장애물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주님을 위해서 한번 내가 열심히 예배하고 열심히 섬겨보겠다면 꼭 사탄의 방해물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번에는 좀 더 열심히 믿어보겠다면 꼭 무슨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 사탄이 가만히 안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잘 믿지 못하고 만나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포기하면 안 됩니다. 키가 작고 사람은 많지만 체면도 있지만 삐집고 들어갈 수는 없으니 앞으로 달려가서 이쪽으로 지나오시는 예수님이 오실 테니 뽕나무에 올라가자 해서 올라갔던 것입니다. 4절에 보시면 앞으로 달려가 보기 위하여 뽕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심이 됨이로라. 여러분, 그의 신분이나 체면, 그의 직위나 키가 작음에도 그의 악평도 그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의 장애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극복하고 지난주에 바디매오 같이 소리치르며 다윗의 자손 예수여 하면서 불렀던 이 바디매오 같이 간절한 그 열망과 소망을 가지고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간다면 여러분, 우리는 결코 주님을 만나고야 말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삭개오는 가능을 찾는 슬기가 있었어요. 쉽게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낙심하지 마시고요. 시편 107편 9절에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케 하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시라 그랬습니다. 시편 34편 10절에 젊은 사자는 궁핍하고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라. 여러분, 젊은 사자가 굶주리는 법이 없습니다. 잘 달려요. 힘도 있어요. 주리질 않아요. 뭐 혹시라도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겠다고 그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시편 40편 28절 이하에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주시며 소년이라도 피곤하고 곤비하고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주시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그를 찾으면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러 뽕나무에 올라간 삭개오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마 바지에 이렇게 좋은 옷인데 그거 아무데나 그 나무에 올라가겠습니까? 가지가 있는데 찔리겠는데 올라가면 또 그 모습이 어떻겠습니까? 그의 입은 옷이나 뭐 이런 게 막 삐지고 나올 거 아닙니까? 막 와이셔츠가 나오고 뒤로. 그런데 삭개오는 한 번만 나 예수님 만나고 싶다. 올라갔을 때 가만히 보니까 예수님이 자꾸 나에게 눈을 돌리시는 것 같았어요. 멀리서부터. 그래서 아마 눈을 비볐을 거예요. 정말 나를 보고 계시는가. 근데 점점 가까이 오시는 거예요. 그런데도 나만 쳐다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나무 아래 딱 서서 삭개오야 이름을 부르신 거예요. 아무 감동을 안 받으시네. 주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지금 부르신다면 여러분 부끄럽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아니, 주님이 나를 아시는구나. 내 이름을. 나는 제대로 살지 못했는데, 나는 부끄럽고 손가락질을 당했는데 주님이 내 이름을 아시고 나를 부르시다니. 나의 연약함을 아시고 나의 이름을 아시고 나의 부족한 죄성도 아시는 그 주님이 나를 아시는구나 하시면서 5장 5절 이하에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이젠 너의 이름만 부르는 것도 부족해서 오늘 내가 너의 집에 가야 되겠다. 너의 집에 있어야 되겠다. 여러분, 삭개오가 얼마나 기쁨이 넘쳤겠습니까? 뭇사람들은 다 수군거렸습니다. 저거 죄인의 집에 간다. 죄인의 집에 어떻게 유하러 들어가느냐? 삭개오 같은 사람과 상종하면 안 된다고 하던 사람들, 삭개오 같이 부정한 사람은 용서도 하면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 절대로 그 집안 자녀들과 어울리면 안 된다고 한 그 사람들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누가 정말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를 문제 있다는 손가락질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 우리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저 사람은 문제 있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잘못된 사람이야. 저 사람은 아합과 이세벨 같은 살면 살수록 부부가 더 악한 사람들이 되었어. 이렇게 돼서는 우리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야곱의 12 자녀들 같이 어머니의 배, 다른 배에서 나온 그 자녀들이 서로 늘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이 자꾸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서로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고 그렇게 사는 그런 문제의 삶을 우리 살아서는 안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정말 상처 주고 상처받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 완벽한 사람입니까? 언제 퍼펙트한 사람입니까? 주님 보시기에는 우리는 다 부족한 사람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죄 짓지 않으려고 우리가 살지만 이 죄악된 세상에서 살다 보니까 죄 짓지 않는 사람들과 우리가 사귀고 살기를 원하지만 죄악된 사람들 속에서 우리도 함께 살다 보니까 영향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어울리는 사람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나 저는 오늘 나는 과연 누구냐, 그럼 내가 정말 완벽하고 난 좋은 사람이냐, 그걸 물어보는 게 아니고 정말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려고 했다가 예수님이 그를 알아보고 불러주셔서 그 집에 유하게 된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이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부정하게 돈을 모아서 부자가 되고 성공한 사람인데, 부정하게 산 사람인데도 예수님을 만나서 완전히 이제는 예수님을 알게 되고 초청하게 되고 변하게 된 이 일이 얼마나 기쁜 일이냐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여전히 수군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수군대는 문제의 사람이 우린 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뭔가 증명하고 싶은 것이 있을 것입니다. 뭔가 우리가 이제는 무시받지 않고 살기를 소원하고 싶을 것입니다. 삭개오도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 성 안에서만큼이라도, 여리고 성 안에서만큼이라도 삭개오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그런 목마름이 아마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 교육열이 대단하죠. 우리 부모님들이 한국에서 참 어렵게 힘들게 가난하게 사시면서 어떻게 하든지 우리 자녀들만은 잘 성공시키고 하려고 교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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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공부해, 공부해. 잘 살기를 원해서 그렇습니다. 성공해, 돈 벌어. 1년 하루 쉬지도 않고 이 이민생활 하면서 정말 이 이민생활에서 365일 하루도 문 닫지 않고 델리 여는 사람은 한국 사람하고 유대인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병도 걸리고 인생의 날개 한번 제대로 뻗치지도 못하고 다리 한번 푹 펴보고 자지도 못하고 생명을 잃어버린 그런 영혼들을 얼마나 제가 많이 봤는지 몰라요. 밤중에 그 늦은 밤중에 험악한 흑인 동네에서 문을 잠그고 나오다가 강도를 만나서 총기 사건으로 생명을 잃은 사람도 몇몇 제가 만났습니다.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사업을 위해서, 교육을 위해서라면 우리 올인한 사람들입니다. 아마 삭개오의 마음속에도 그런 마음이 있어서, 삭개오의 부모님의 마음속에도 그런 마음이 있어서 삭개오야, 너는 그런 이름으로 살아라. 순수하게 살아라. 깨끗하게 살아라. 그런 이름이 있어서 이름으로 주어졌을 거예요. 어쩌면 삭개오의 부모님이 우리보다 나아요. 우리는 그저 세속적인 성공을 하지만 너는 그래도 순수하게 깨끗하게 살아야 된다. 그런데 삭개오는 순수하고 깨끗하게 못 살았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예수님이 그의 집에 오셨을 때 8절에 보시옵소서 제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사배나 갚겠나이다. 삭개오의 양심은요, 견딜 수 없었던 거예요. 누가 지적해 주지도 않은 거예요. 예수님이 너 그랬지? 라고 한 것도 아니에요. 항상 그의 양심 속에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내가 순수하고 깨끗하게 살아야 되는 사람인데 내가 그렇게 못 살았으니 나 같은 사람을 알아주시고 나의 집에 오신 우리 예수님을 내가 이제는 만났으니. 회개는요, 변합니다. 180도 turn around입니다. 여러분, 희랍에 이 피타고라스의 황제가 있었는데 그가 어느 날 신발 한 켤레를 샀습니다. 외상을 주고 돈을 가지고 그 외상을 갚으러 갔는데 그 상점 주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돌아오면서 휘파람을 불었어요. 아, 신발 한 켤레 공짜로 얻었네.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의 양심이 너는 도적이야, 도적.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그 상점 문 앞에다가 놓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양심이 무뎌지진 않았습니까? 상점 주인은 죽었지만 내 마음속에 여전히 살아있기에 나는 이것을 놓고 갑니다. 삭개오의 회개는 입술의 회개가 아니었습니다. 책임지는 회개였습니다. 내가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네 배나 갚겠나이다. 내가 절반이라도 주겠나이다. 유대인들의 그 법은 내가 이웃을 위해서 20%만 내가 희생해도 큰 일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50%를 내가 희생하겠다는 것은 이거는 보통 변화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예수님 만나면 이거 하면 안 돼, 저걸 하면 안 돼가 아닙니다. 예수님 만나면 세상이 맛이 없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세상이 좋습니까? 세상이 맛이 있습니까? 하지 않는 거 하는 것이 좋습니까? 여러분, 내가 정말 예수님을 만나면 나를 완전히 변화시켜 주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 세상의 어떤 가십이라든지 세상에 어떻게 잠깐의 나를 이렇게 해주는 것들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남에 대해서 수군수군대는 거 좋습니까? 여러분, 그런 거 별로 듣기 좋아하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삭개오 같은 사람도 주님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여러분, 내가 잃어버린 자였으나 너를 찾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삭개오에 대해서 정말 그 뽕나무에 올라간 그 삭개오를 만나고 그 삭개오가 회개하고 자기의 재산 절반이라도 내어준다고 하여서 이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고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이 사람이 정말 내가 찾을 사람이었다고 하신 것이 아니라 너는 원래부터 너는 인생이 그렇게 정직하지 못하게 살아도 너는 원래부터 하나님의 자녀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뭐 잘해서 뭐 많이 기부해서 선한 일을 많이 해서 착한 일을 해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니고 우리는 원래부터 넌 하나님의 자녀라는 오늘 주님의 음성에 감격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바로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 마음이 닫혀 마음이 답답합니까? 우리의 영안이 닫혀서 믿음이 안 보이십니까? 주님은 여리고 거리에서 삭개오를 보시고 삭개오를 부르시며 삭개오의 집에 유하시면서 그의 생애를 변화시켜 주신 것 같이 오늘 주님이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은일아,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 하리라. 너는 원래부터 하나님의 자녀였어. 그런데 내가 너를 다시 잃었던 걸 찾은 거야. 이런 음성을 들어보세요. 이 기쁘고 복된 주님의 음성이 삭개오의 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주님을 힘있게 증거하면서 앞으로 남은 생애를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네프라는 씨가 이 텍사스 주지사로 있을 때 교도소를 방문하게 되는데 거기서 잠깐 연설을 하고 내가 여기에 여러분들과 개인적으로 만나서 상담을 하겠으니 만나고 싶은 사람은 기다리십시오 했을 때 너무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다 돌려보내고 20명만 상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주지사가. 그 중에 19명은 주지사님, 저는 억울하게 이 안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형이 너무 깁니다. 저를 좀 감면시켜 주십시오 라고 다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런데 딱 한 명만 나는 내가 죄를 져서 이곳에 왔습니다.
그러나 내가 형을 다 산 다음에 난 나가서 변화돼서 이웃을 도우며 살기를 원합니다. 여기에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나는 이것을 가지고 일생을 주님을 위해서 바치겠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그가 풀려나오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을 만나면 우리의 인생에 진정한 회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변화가 있습니다. 저는 기도의 소원이, 주님, 저에게, 저의 집에 한번 유하여 주세요. 저의 집을 한번 지나가 주세요. 저를 만나 주세요. 주님, 우리 교회를 한번 지나가 주세요. 우리 교인들의 성도님들의 삶을 한번 지나가 주시고 만나 주세요. 우리 교회를 변화시켜 주세요. 여리고라는 그 이름은 아름다운 향기라는 뜻입니다. 그 이름의 뜻이. 주님이 없었을 때는 거기는 죽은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 지역을 지나가신 다음에 이 삭개오의 한 사람의 변화를 통해서 여리고가 아름다운 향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전설에 의하면 이 여리고에서 그 삭개오가 나중에 이 베드로 사도의 동역자가 되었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또 어떤 전설은 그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한 사람을 제비 뽑은 맛디아가 바로 삭개오 맛디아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진실인지 전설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정말 예수님이 한번 그 여리고성을 지나간 다음부터는 그 지역이 이 삭개오 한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 이 모든 것을 가진 자가 전 재산 반을 주겠다고 했을 때 그 도시가, 그 사람들이 얼마나 기적을 체험했겠어요? 아름다움을 받겠습니까? 오늘 그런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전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을 만나 변화받아 회개하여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이 지역의 아름다운 향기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모두가 그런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